안녕하세요. IRON FACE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파이 네트워크의 생태계에 있어서 전환점이 될 역사적인 해로 기억이 될 것입니다. 지난 오 년간 전 세계 육천오백만 명 이상의 pioneer들은 단순한 채굴 참여를 넘어서 새로운 디지털 경제의 개척자로서 중요한 여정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초기에는 단순한 스마트폰 채굴 애플리케이션으로 시작했지만 파이 네트워크는 블록체인 기술과 웹 삼 점 영 생태계를 통합하는 혁신적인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가 되는 오픈 메인넷 출시는 pioneer들에게 새로운 가능성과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됩니다. 파이코어 팀은 오픈 메인넷의 성공적인 실행을 위해서 몇 가지 중요한 목표를 설정한 바 있습니다. 천오백만 명의 KYC 인증 완료와 천만 명의 mainnet 지갑 migration, 그리고 백 개의 탈중앙화 앱 확보라는 명확한 목표는 pioneer들의 협력과 인내가 필요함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목표들이 달성이 되었을 때 파이코인은 단순한 암호화폐를 넘어서 탈중앙화된 글로벌 경제의 핵심 자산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오늘은 벌써 십이월 중순을 넘어서는 현재 시점에서 코어팀의 오픈 메인넷 준비 진행 상황과 그에 따른 변화의 내용에 대해서 함께 점검해 보고자 합니다. 십일월 말 기준 약 칠백구만 명 수준의 migration이 마감되었고, 지난 십이월 십삼일을 기점으로 약 칠백오십만 명의 migration 수준에 다다른 바 있습니다. 물론 기대감이 매우 큰 pioneer들의 예상과 비교한다면 사실 대단히 만족스럽지는 않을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이제 십이월 십육일 기준으로 칠백육십칠만 명의 migration에 도달하였습니다. 즉 지난 삼 일간 약 십칠만 명 이상의 migration이 진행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코어팀의 migration 속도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속도를 감안하면 십이월 말 기준으로 약 팔백에서 팔백오십만 명 수준까지 migration이 진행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다만 십이월에 들어서서 달라진 점은 주말에도 migration이 진행이 되고 있는 점은 기대보다 더 많은 migration이 연말까지 진행이 될 수도 있다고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천만 명 수준의 migration 도달은 쉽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고, 이런 경우에 오픈 메인넷은 코어팀의 전략적 선택이 결정하게 될 것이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pioneer들이 알고 계시듯 코어팀이 이미 제시한 십이월 말 오픈 메인넷에 대한 의지를 기반으로 매우 다양한 요소에서 오픈 메인넷이 어떻게 준비가 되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혹은 이천이십오 년 일, 사분기 수준까지 오픈 메인넷 일정에 대해서 코어팀의 공식 계정을 통해서 발표가 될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Pioneer들은 migration 상황에 대해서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해커톤에 참여한 앱 개발자들의 준비 상황에 대해서도 체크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거래소들의 파이에 대한 관심의 변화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코어팀은 이제 서서히 오픈 mainnet이 진행이 되고 있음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Mainnet migration에 대한 스피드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되고 있음을 소개한 바 있으며 첫 번째 케이와이씨 마감 유예도 십이월 말까지 진행이 될 것임을 공지한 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픈 mainnet 진행을 위한 mainnet 지갑의 안전 알림이 이번에 다시 고지되고 있습니다. 코어팀의 오픈 mainnet에 대한 의지는 파이의 브라우저 시스템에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파이 브라우저 초기 화면은 testnet 기반의 생태계 시스템이 본격적인 mainnet 기반 시스템으로 전환하고 있다고 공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픈 mainnet 시점에 대한 moderator의 의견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케이와이씨가 삼 년 이상 갇혀있다고 호소하고 있는 pioneer는 mainnet 참여가 케이와이씨에 의존한다는 것은 기능적인 케이와이씨가 먼저 해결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더 완벽한 시스템을 갖춘 후에 오픈 mainnet이 진행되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moderator의 의견은 오픈 mainnet은 계속 오류 수정을 위한 케이와이씨 시나리오를 계속 진행한다는 것, 즉 코어팀의 오픈 mainnet은 완벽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오픈 mainnet 이후에도 해당 기능 수정이 계속될 것임을 의미하고 특별히 코어팀으로부터 변화에 대한 발표가 없는 한 오픈 mainnet 계획은 역시 유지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앱 개발 참여자들 역시 오픈 mainnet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파이의 social 앱의 하나인 커넥트 소셜의 대표 개발자는 자사의 앱이 파이의 mainnet과 연동이 곧 시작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고, 초기 해커톤 우승자인 워크포스풀과 파이 네트워크에서 가장 큰 판매몰이라고 할 수 있는 파이체인몰 담당 역시 오픈 mainnet이 이제 곧 다가올 것이라고 공지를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앱들이 코어팀으로부터 mainnet 생태계 진입을 위한 생태계 시스템 목록 마무리 진행 의뢰를 받고 있는 듯합니다. 또한 파이 앱 디자인으로 유명한 중국계 moderator인 디안지 모더 역시 지난주 십일 일 기준으로 약 이 주 이내에 파이 코어팀의 공식 발표가 진행이 될 것이라고 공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기준 전세계 약 사 위의 암호화폐 거래소로 평가받고 있는 OKX 거래소도 파이 네트워크를 다음 다섯 가지 이유를 들어서 미래 암호화폐 게임 체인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해당 요소는 거래소의 직접 평가이기 때문에 다음 다섯 가지 요소가 파이의 가치를 결정하는 요소라고 판단하고 있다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파이는 첫 번째, 사용자 친화적 모바일 마이닝 시스템이며 두 번째, 탈중앙화된 안전한 플랫폼이라는 점, 세 번째, 매우 광범위하고 포괄적인 코인 자산 배분으로 특별히 부의 집중이 없으며 네 번째, 유틸리티 중심의 생태계를 지향하는 암호화폐 플랫폼이라는 점, 마지막으로 미래의 성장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확장성을 위한 솔루션이 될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코어팀은 지난 팔월에 공지했었던 지갑 안전 reminder를 다시 이번 주 들어서 공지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mainnet 지갑 보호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함께 파이 커뮤니티 역시 mainnet 목록에서의 유예 정보 역시 기존 임시 승인 메시지가 파이 migration 대기로 변화되고 있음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모든 시스템이 오픈 mainnet을 향해서 준비가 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제 오픈 mainnet이 가시권에 들어온 시점에서 우리 pioneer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단순한 기대와 기다림이 아닙니다. 보다 능동적이고 전략적인 준비와 마음가짐이 필요할 것입니다. 각 pioneer들은 스스로를 생태계 일원으로 인식하고 디지털 경제 공동 창작자로서의 역할을 다해야 합니다. KYC 인증을 완료하고 mainnet 지갑으로 코인을 migration하는 것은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탈중앙화 앱의 활용과 개발에 직접 참여하거나 커뮤니티 활성화에 기여하는 것이 결국 파이 네트워크의 성장과 파이코인의 가치 상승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오픈 mainnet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하는 이 코어팀의 문구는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오픈 mainnet은 pioneer들에게는 단순한 코인 가격의 상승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실물 경제와 연결된 새로운 디지털 생활 방식의 도래를 의미합니다. 우리 pioneer들이 준비해야 할 것은 단순한 경제적 이익에 대한 기대감뿐만 아니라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받아들이고 그 변화를 리딩할 준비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코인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어떤 앱을 사용할 것인지, 그리고 어떤 경제적 활동에 참여할 것인지에 대한 명확한 자신만의 계획이 필요할 것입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여정은 단순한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웹 삼 점 영의 선구자이자 글로벌 디지털 경제의 개척자로서, 그리고 모든 pioneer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는 디지털 시대의 프론티어로서 그 역할을 수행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것은 우리의 준비와 행동입니다. 모두 여기서부터 함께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